많이 해주시면 돼요. 또 이렇게 되고. 그냥 맨살에 하면은 따가울 수도 있는데 그냥 크림 같은 거 살짝 발라놓고 하셔도 돼요. 사이사이 이거 보이죠? 이렇게 힘 줘보세요. 위로 위로 위로. 보이죠? 이게 다 힘줄이에요. 다. 그러니까 그 사이로 쭉, 아니면 힘줄도 같이 해줘도 돼요. 발 관리 같은 거 받으러 가시면은 이렇게 오일 발라놓고 가시잖아요. 사이사이. 이것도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
근데 다른 데 해줄 때는 애가 괜찮은데 발만 잡았다면 간지럽다고 막 자지러지거든요.
간지러운 하면은 굳이 안 해줘도 돼요. 다리도 이렇게 쭉 스트레치 옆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이 살짝 잡아당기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잡아당기면서
그치?
어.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 하여튼 이런 거 많이 해주면 좋아요.
쉽네요.
쭉, 쭉, 쭉.
아, 나는 지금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게 발끝, 손끝에 발끝까지, 머리끝까지 이렇게 해줘보세요.
아.
그러니까 마사지도 중독되는 거예요. 좋으니까. 좋으니까 중독돼요. 근데 이런 중독은 되도록